KIA 타이거즈의 뒷문이 미묘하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필승맨 장현식의 이탈로 생긴 공백을 메우기 위해 기아는 과감한 선택을 했습니다. 바로 키움 히어로즈의 조상우를 영입한 것입니다. 이 트레이드는 단순한 선수 교환이 아닙니다. 2026 신인지명권과 현금 10억 원을 쏟아부은 기아의 의지는 그만큼 강력합니다. 343경기에서 쌓은 경험과 33세이브의 기록을 가진 그가 기아의 마운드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그리고 정해영과의 경쟁이 어떤 시너지를 낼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기아의 뒷문에서 펼쳐질 이 흥미진진한 경쟁의 서막을 함께 지켜보시죠. 다음에 흥미로운 세부 사항에 들어가기 전에 꼭 등록, 좋아하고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스포츠 팬 여러분. 오늘은 KIA 타이거즈의 흥미로운 소식으로 여러분과 소통해보려 합니다. 기아가 최근 키움 히어로즈의 우완 투수 조상우를 영입하며 우승을 향한 강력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이 트레이드는 2026 신인지명권 1라운드와 4라운드, 그리고 현금 10억 원을 키움에 지급하는 대가로 이루어졌습니다. 기아는 LG 트윈스로 이적한 필승맨 장현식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이 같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기아는 한국시리즈 우승 이후 FA 시장에서 불펜 투수 영입을 시도했지만 원하는 선수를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장현식의 이탈로 인한 전력 누수를 메우기 위해 조상우를 선택한 것입니다. 조상우는 이미 시즌 중 어깨 통증으로 조기 마감했지만 기아는 그의 건강 상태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조상우는 통산 343경기에서 33승, 88세이브, 54홀드를 기록하며 평균 자책점 3.11을 자랑하는 뛰어난 투수입니다. 특히 2020 시즌에는 33세이브 Y 15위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며 리그에서 그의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이제 기아는 전상현, 정해영과 함께 강력한 필승조를 재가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조상우가 마무리 투수 역할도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현재 기아의 마무리 투수인 정해영은 4년 동안 121세이브를 기록하며 팀의 우승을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조상우의 영입으로 두 선수 간의 미묘한 경쟁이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정해영에게도 긍정적인 자극제가 될 것입니다. 이범호 감독은 정해영에게 마무리 역할을 계속 맡길 가능성이 높지만 조상우가 대안으로 활용될 수 있는 만큼 불펜 전체에 긴장감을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결국 기아의 트레이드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조상우의 건강이 가장 중요합니다. 팬 여러분, 앞으로의 시즌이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KIA 타이거즈의 새로운 도전과 조상우의 활약을 함께 응원해봅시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댓글 섹션을 통해 귀하의 생각을 알려드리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지원 및 최신 정보를 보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